자, 시작되었습니다. 수요일 신나고 즐겁게 누가 왔냐? 자, 재민원장과 함께하는 미용 라디오 방송 72번째 시간 시작할까요? 갑니다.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저기 보이는 노란 잣지, 오늘은 그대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새로 산 구두가 어색해. 자꾸 쇼윈도에 날 비춰봐도 머쓱한 내 모습이 더 못마땅한 그대를 만나는 곳 100m 전.
간다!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살살 넘겨 빗은 머리가 바람에 날려 흩어지진 않을까. 오늘따라 이 길이 더 멀어 보이네. 그대를 만나는 곳 100m 전. 장미꽃 한 송이를 안겨줄까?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머릿속에 가득한 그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한번 뛰어올라 볼까? 오늘은 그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머릿속에 가득한 그대 모습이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하늘의 구름이 솜사탕이 아닐까? 어디 뛰어올라 볼까.
한번 오늘은 그대에게 고백을 해야지.
용기를 내야지.
헤이!
용기를 내야지.
네, 서영은 그녀를 만나는 곳 100m 전. 이 노래 원래 이상우 씨가 불렀던 노래였는데 아침에 한번 리메이크된 노래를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리메이크 곡으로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잘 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쉬시진 않았겠죠? 여러분은 열심히 일하고 계셨습니까? 제가 쉬니까 다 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원래 근데 미용업의 프랜차이즈 및 뭐 약간 중형 살롱은 이제 디자이너들이 돌아가면서 쉬지만 보편적으로 이제 화요일날 쉬는 소형샵들도 많이 있으니까 화요일은 왜 쉴까? 그러니까요. 손님들도 그래요. 뭐 화요일날은 미리, 그러니까 거의 미용실 다 쉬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공공연하게 미용실은 화요일 휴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유, 쉬고 나오니까 목이 왜 이렇게 안 좋지? 큰일 났네. <clears throat> 그래도 나름 제 목소리가 듣기 불편하진 않으시죠? 네, 감사해요. <laughs> 자, 두 번째 노래 리메이크 곡 듣고 오늘 당신을 포장하자. <laughs> 웃긴다. <laughs> 야, 우리 방송은 NG가 없어. 당신을 포장하라. 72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일까요? 바로 이수영이 부릅니다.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길을 걸으면 생각이 난다. 마주보며 속삭이던 지난 날의 얼굴들이 꽃잎처럼 펼쳐져 간다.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거울을 보면 생각이 난다. 어린 시절 오고 가던 골목길의 추억들이 동그랗게 맴돌아간다. 가슴 속에 하얀 꿈들은 어느 날 잃어버리고 솟아나는 아쉬움에 나는 이제 돌아다 본다. 가득 찬 눈물 너머로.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눈을 감으면 생각이 난다. 헤어지던 아픔보다 처음 만난 순간들이 잔잔하게 물결이 된다. 눈이 내린 그 겨울날 첫사랑을 묻어버리고 젖어드는 외로움에 나는 이제 돌아다 본다. 넘치는 눈물 너머로.
이 추억에 잠시나마 젖어 흐르는 눈물마저 내 볼을 적셔. 맘 한구석엔 여전히 텅 비어 술잔을 찾아 가득 채워. 다름 아닌 내 눈물이 잔을 가득 메워. 넘쳐 흐르는 눈물로 내 탁자 위에 적셔. 그 위에 얼굴을 묻어 잠이 들어. 스피커 밖으로 쏟아져 나오는 이 노래 마치 사랑 노래가 아닌 너와 같이 밀어내버리지 못한 못난 이들의 마음을 달래주기는커녕 내 마음을 울린 노래가 그럼.
어디선가 나를 부르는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 지평선 바라보며 나는 이제 돌아다 본다. 저 푸른 하늘 너머로.
Yeah. 넌 떠나가마 난 간다 난 한다 내가 갈 곳으로. Yeah. 넌 떠나가마 난 간다 난 한다 내가 쉴 곳으로.
네, 이수영이 부르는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들어봤습니다. 아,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오늘? 오늘 노래를 잘해야 되는데 왜 쉬고 나왔으니까. <laughs> 자, 계속 지금 이렇게 말하는 목소리 생생하게만 하면 되니까. 네. 자, 미용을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재민원장 함께헤어. 72번째 이야기, 월요일날 했던 당신을 포장하라에 대해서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프로는 냉정해야 된다라는 거였죠. 자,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능력이 인정받는 당신이라는 주제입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하고 있는 미용업이 서비스업이긴 하지만 기술적인 부분에서 첫 번째로 돼야 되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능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이 그 능력을 인정받고 자기의 스타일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우리는 프로라는 이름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는 변명, 핑계 아무것도, 그리고 그런 걸 댈 것이 없는 거죠. 또 하나, 잘못을 하면 무조건 잘못은 다 본인 스스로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있는 업의 형태가 그래요. 뭐 가정에서야 내가 잘못을 하면 뭐 미성년자부터 뭐 성인이 돼도 마찬가지겠지만 뭐 비빌 언덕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그러니까 부모님이 계시니까 뭐 그렇게 따지고 보면 뭐 미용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뭐 원장 뭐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뭐 막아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 그럴 수 있죠. 사람 우리가 정이 많으니까. 근데 뭐 잘 생각해 보세요. 기업으로만 봐도 본인이 잘못을 하면 본인이 거의 교도소 가고 막 죄값 다 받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 그렇게까지는 하나요? 그렇게까지는 안 하죠. 그러면 어찌 보면 우리가 더 인간적이고 또 매력적인 것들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는 무슨 생각을 하시면서 일을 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잘할 때 잘하고 있을 때 잘하고 좀 그런 것들을 많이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능력을 인정을 받으려면 일단은 뭐 예를 들어볼까요? 프로야구 선수들이나 프로농구 선수들 잘 보시면 그 사람들은 제가 늘 강조하는 거지만 자기 몸값은 자기가 관리를 해요. 안타를 몇 개 치느냐, 슛을 몇 개를 넣어서 득점을 몇 개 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연봉이 달라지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당신은 올해 내가 얼만큼 매출을 올리고 얼만큼 고객을 받아야 되고 얼만큼 예를 들어서 뭐 객수를 따져서 내년에 내 몸값이 올라갈 거라는 생각 하시나요? 절대 안 하지 않을까요? 그런 마음 먹은 자체부터가 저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신이 능력을 인정받고 싶고 그것들이 능력 인정을 받아야만이 당신을 포장할 수 있을 텐데 당신은 어떻게 포장을 할 수 있을까요? 좀 많이 궁금하죠. 간단해요. 여러분은 진정한 선수입니다. 선수. 프로 선수. 선수의 마음을 가지세요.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결과로, 그리고 좀 뭐 죄송한 얘기지만 나의 연봉으로 다 승패가 나뉜다라는 것이죠. 내가 오늘 잘했다고 해서 내일 당장 결과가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오늘을 준비하셔서 내년을 만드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게 바로 프로거든요. 우리 길게 보자고요. 너무 짤막짤막하게 보면은 인생이 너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미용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미용을 선택했던 것처럼 힘듦을 이기려고 선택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걸 만들었다면 잘 포장해야겠죠. 포장해도 재료가 있어야 포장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찌됐건 능력이 인정받는 사회에 있어서는, 그리고 당신이 되기 위해서는 프로 선수들과 동일하게 당신을 트레이닝하고 그리고 당신을 잘 케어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당신을 포장하라의 첫 번째는 프로는 냉정하다라는 거에 대한 거고요. 두 번째는 능력을 인정받는 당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이 시간에는 과연 기회는 평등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벌써부터 그러면 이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주일이 정말 이렇게 빨리 갑니다. 벌써 그러면 11월도 이제 중순으로 접어들고 있겠죠. 목표들 다 세우셨나 모르겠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도 저도 우리 직원들과 목표를 세우고 피드백, 1대1로 피드백을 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역량껏 피드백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도움도 받아보시고 좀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노래는 김범수 씨가 리메이크했던, 네, 되게 많이 부른 사람들이에요. 리메이크 곡입니다. 한동안 뜸했었지 듣겠습니다.
Let me love tonight. You don't need to bring me down. Want you now, need you now. You won't leave me now. Let me love tonight. I don't wanna turn you down. Tell me now, feel me now. You will be my baby.
자,
한동안 뜸했었지.
예예예.
Yeah.
웬일일까 궁금했었지. 혹시 병이 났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한동안 못 만났지.
다른 누가 있나.
서먹서먹 이상했었지.
무슨 생각을 하나.
혹시 많이 했을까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밤이면 창을 열고 달님에게 고백했지. 애틋한 내 사랑을 달님에게 고백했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해대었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해대었지.
Everybody hands up side to side. 망설이지 말고 let's get high tonight. 서로 내 맘을 뺏어가려고 다투나 But 내겐 이미 그녀의 하트가 오랫동안 못 만났지. 하지만 그녀 향한 내 맘 절대 변하지 않아. 그녀가 내 맘 알아준다면 감사할게 달리.
한동안 못 만났지. 서먹서먹 이상했었지. 혹시 맘이 변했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안절부절했었지.
밤이면 창을 열고 달님에게 고백했지. 애틋한 내 사랑을 달님에게 고백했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해대었지.
속절없이 화풀이를 달님에게 해드렸지.
자, 즐거운 목요일 수요일이죠. 아침 시작하시고 오늘도 고객들에게 즐거움을 많이 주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You don't need to bring me down. Want you now, need you now.